커피 자주 마시는데 나도 카페인 중독일까? 한 번쯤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? 카페인 함량이 높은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? 카페인 함유량이 높은 음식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아메리카노 한 잔에는 약 100mg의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어요. 카페라떼 한 잔에는 약 110mg, 에너지 드링크 한 캔에는 약 240mg, 녹차 티백 한 개에는 약 15mg, 초콜릿바 하나에는 약 40mg, 콜라 한 캔에는 약 23mg, 홍차 티백 한 개에는 약 25mg, 코코아 가루 1티스푼에는 약 10mg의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답니다. 카페인 중독 증상은 어떻게 나타나나요? 카페인 중독 증상은 다양한데요. 일단 처음에는 잠이 오지 않는 현상이 나타납니다. 이후 불안감, 초조함, 두근거림, 구토, 설사, 경련, 수면장애 등 여러 가지 신체적 정신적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카페인 부작용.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카페인 섭취를 줄여보세요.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므로 과도한 섭취는 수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불면증은 수면에 대한 어려움과 밤새 깨어있는 시간의 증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카페인은 심방세동과 같은 심장 이상 발생을 유발할 수 있으며 과도한 섭취 시 심장 박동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카페인 중독이나 급격한 카페인 중단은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불안, 흥분, 심리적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카페인은 위산의 생성을 증가시키고 위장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어 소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정기적으로 카페인을 섭취하면 신체가 이에 의존할 수 있으며 카페인 중단 시 생기는 무기력감, 우울, 두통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신체적 건강 문제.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고혈압, 심부전증, 신장 문제와 같은 신체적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카페인 섭취에 따른 부작용은 개인별로 다를 수 있으며 카페인을 섭취하는 양과 개인의 생리적 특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카페인을 섭취할 때는 적절한 양을 유지하고 자신의 신체 반응을 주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필요한 경우 의사나 건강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적인 건강 상태를 고려한 카페인 섭취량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